हम तेरे बिन अब रह नहीं सकते, तेरे बिना क्या वजूद मेरा। तुझसे जुदा अगर हो जाएंगे तो खुद से ही हो जाएंगे जुदा। क्योंकि तुम ही हो, अब तुम ही हो जिंदगी, अब तुम ही हो चैन भी, मेरा दर्द भी, मेरी आशिकी।
자, 인사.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는 지금 티아 빌리지에 있습니다. 티아 빌리지 맞죠?
예, 티아 빌리지요.
네. 티아 빌리지는 뭐가 유명해요?
여기 monastery 유명해요.
Monastery, 절들이 이렇게 유명해요.
절들이 유명해요. 많이 절이에요. 저기
저기 뭐
절,
좀 크게
참 유명해요.
유명해요. 네. 그리고
티베트에서 stupa, no stupa.
티베?
티베트에서
네. 파드마.
one yeah, like not Padmasambhava, like similar Padmasambhava.
네.
He's come in Tibet to here.
네.
Then there, that's monastery name is Khatsagompa. Khatsagompa means he struck there, he lived there.
아, yes, yes.
That's 유명해요.
사실 티아 빌리지는 도르제가 유명해요. <laughs> 여기는 도르제 고향입니다. 도르제 hometown 고향이에요.
고향
네, 그래서 지금 뒤에 보이는 집이 도르제 고향 집이고요. 네, 그리고 그다음에 티아 빌리지 또 다르게 이제 여기가 이제 몇 가지 절이 있는데 곰파가 한 3개?
이렇게
5개. 여기 근처에 곰파가 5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유명한 데가 저쪽 이쪽에 지금 아마 카메라가 안 잡힐 텐데 산이 이렇게 있는데 산 쪽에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벌어진 데가 있어요. 카메라 돌리지 마시고요, 작가님. 일단 얼굴 찍어주시고요. <laughs> 이 작가님, <laughs> 카메라맨. 네. 저기 보면은 산이 이렇게 벌어진 데가 있어요. 산이. 보면은 티벳에서 옛날에 그쪽으로 한 불교 신 중에 한 분이 날아서 그 산으로 날아서 이쪽 절로 monastery로 들어가서 그쪽에다가 불상을 지금 모시고, 네, 그러고 있습니다.
이름, 절 이름.
그렇게 얘기하시면 다 들려요. 조용히 그냥 가시면은 제가 알아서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그 절 이름이 뭐야?
절 이름은 저기 가짜곰파?
가짜 곰파? <laughs> 진짜 곰파 아니고? <laughs> 가짜 곰파?
<laughs> 가짜곰파 and 세칼모 칼 잠바.
가짜 곰파. 잠깐 뭐? 잘 잠바. 그리고 저기 왕이 살던 왕궁, King's Palace.
킹플레자.
칼.
칼, 그게 칼.
칼, 칼, 칼. 칼 means king place.
거기에도 king place예요. 왜 고추 긁고 있어? 왜 고추 긁으라고 그래요, 작가님?
아이,
그냥 가만히 찍기만 해요.
긁고 있어가지고.
<laughs> 괜찮아요.
저기에 그리고 저기 누브라밸리 가까워요.
아, 누브라밸리 가까워요.
뭐 길 없어요.
길은 없는데 산을 넘어가면,
예, 길 없는데 산은 가까워요. 하루 하루래.
다시 얘기해봐. 서서서서 아니고 뭐 산을 넘어가면
하루 one day.
걸어서?
걸어서 진짜.
아, 진짜?
And 많이 많이 트레킹 있어요. 여기에서 트레킹.
트레킹?
And 그리고 지금 길 만들어요.
길 만들어요 지금.
Because 겨울에
겨울에
and 카동라 눈이 많이 와서 저기 눈이 없어요.
눈이 많이 와서.
길 좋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나중에 누브라밸리 갈 때는 이제 일로 가겠네?
예.
누브라밸리가 보통 한 10시간 정도, 우리 투룩툭 갈 때 한 10시간 정도 걸렸는데 여기로 가면 한 4hour?
예.
Maybe?
4.
4시간 정도면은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도 이제 나중에는 티아 빌리지도 나중에는 좀 지나고 나면, 형이 얘기하잖아.
저기 this mountain 봉봉라이.
<laughs> 누브라밸리는 나중에 티아 마을도 누브라밸리 가는 관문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나중에 좀 유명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저쪽 뭐
저쪽은 이곳산 유명해요. 그리고 이름은 봉봉라이예요.
봉봉라? 봉봉라.
지금 길 만들어서 없어요 유명. Because trekking is 유명해요.
지금은 길이 없어?
지금 길이 있어요?
있어서 유명해?
유명 없어요.
아, 유명 안 해?
안 해.
길이 있는데 유명하지 않아요?
길 안 해요.
그렇구나. 예, 그러면 저길 넘어가면 어디야?
저기 칼세 village.
칼세 village.
예.
나마유로.
라마유.
나마유로로 빠지는 또 지름길이 되는. 여기가 아마 교통의 또 요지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차가 와서 살짝 옆으로 빠지라고. 네, 지금 빠지고 있을게요. 그랬네. 왠지 절로 갈 것 같아. 네. 절로 가잖아. <laughs> 그렇게 하네요. 5개의 유명한 monastery가 있어서 나중엔 또 유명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살구가 또 유명하죠? 살구.
살구.
응.
Leaf.
살구 아니 살구.
아, 살구 everywhere.
Apricot.
아, 살구 유명해요.
유명해요. 살구 유명하고. 그다음에 또 니네 밭에 보니까 사과도 있어요.
사과. 사과 있어.
사과.
저기 사과예요.
사과도 있어요. 사과 유명해요?
사과 유명 아니에요.
안 유명해요.
아, 살구 유명해요.
살구가 유명해요. 예.
살구가 유명해요. 그리고 몰라 이름은 한국.
한국 이름은 모르는데 이거? 이거 사과 아니야?
아, 사과 아니.
호도, 호도, 호도,
뭐라고요?
원래
호두요.
호두.
원래 그냥 호두.
호두 유명.
천안, 너 천안에 있잖아 지금. 이거 카메라 돌려주세요. 얘가 지금 천안에서 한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천안에서 유명한 게 호두야.
아,
천안에 유명한 게 호두야.
아,
그래서 천안 very famous about the walnut. 그래서 있습니다. 올라봐, 올라봐, <laughs> 일로와봐, 일로와봐. 이게 도르제 동생, 도르제 동생입니다. Name?
상민규.
크게, loudly.
상민규.
예, 이름이에요. 둘이 똑같이 생겼어, 둘이 형제예요. 그래서 동생, 형입니다. 이렇게 해서 둘이 지내고 있어요. 어디가, where are you going? Pick some.
포도 따러 가요.
Pick some.
Apricot 따러 가요.
아, 살구?
살고.
지금 우리를 위해서 살구를 좀 따러 간다니까 우리 같이 가서 또 구경할게요. 오케이, let's go. 자, 이제 들어오면 여기가 도르젠의 밭입니다. 아, 도르젠의 살구밭이에요, 살구밭. 너무 이뻐. 쭉 봐주시겠어요? 공기도 맑고 천천히 당기면은 줍이 천천히 됩니다.
Long time before, grandfather, like
응?
grandfather, the
한국말로 해, 한국말로.
할아버지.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살구 팔다, 팔어 and business.
예. 팔어. 할아버지가 살구 파는 장사를 하셨어요.
예.
예, 살구 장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때부터 지금 아빠, maybe you?
아빠.
누누? <laughs> 예, 아마 동생이 하지 않을까 나중에. 얘는 지금 별 관심이 없어. 농사에 관심이 없어. 젊은 것들 일하라 해서는 안 돼 이래갖고. 예, 여기도 좀 많이 변해가는데 할아버지 때부터 있던 텃밭입니다. 그래서 살구밭인데, 네, 살구가 이쁘게 찍히나요?
아, 네.
네. 살구를. 우리가 지금 오늘 장스카르로 갈 건데, 장스카르로 갈 때 우리가 좀 이렇게 주워 먹기 위해서 살구를 <laughs> 좀 찍어주세요. 제가 장스카르 갈 때 먹으려고 살구를 좀 따달라고 부탁을 해서 동생이 지금 살구를 따고 있습니다. 종류가 많아. 살구 종류가.
살구 종류.
종류. Many kind of.
달라 달라요.
다 달라 종류가.
저기 이곳 이름은
자, 이거 이름은
락세가토.
락세가르포.
이곳 이름은
아니, 락세가르포 잠깐만요. <laughs> 락세가르포는 뭐가 특이해요?
조금 맛있어요.
조금 맛있어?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
씨도 먹어요.
진보라.
진보라.
그리고
그리고 inside seed is 달다요.
seed, 씨. 시드, 내가 한국말 알려줄게. 시드잖아. 시드.
seed잖아 달다.
아니, seed, seed라고 그러잖아, 영어로. 한국말로는 씨라고만 하면 돼.
시럽
씨.
씨야 달다요.
씨가 달라요. 씨가 맛있어요.
맛있어요 씨가. And 그리고 이거 식이 and 남긴 how is called not 달다. Opposite 반대 이 seed 안 먹어요.
반대?
이 seed 만들 오일 만들어.
아, 이거는 아, 작은 건 small one.
이 seed oil 이 seed 오일 만들어. 그리고 이거 아 민그러진 아들
나. 내가 어저께 밤에 몇 개 따갖고 훔쳐 먹어봤는데 이거는 굉장히 맛있어요. 향이 강해요. 향이 강하고 입에 딱 넣었을 때 뭔가 확 하는 느낌이 나요. 그리고 씨가 굉장히 큰데 그 씨를 망치로 깨면 그 안에 또 조그만 씨가 있어서 그걸 아몬드처럼 그런 종류처럼 씹어서 오독오독 먹는 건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거는 산성이 강하고 약간 좀 신맛이 많이 나는데 이거는 약간 이 씨는 이제 오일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 씨는 나중에 해서 오일로 만드는 거고, 이거 그냥 이렇게 따갖고 좋은 게 이렇게 따갖고 쉬어. <laughs> 허, sour. 왜 너무 셔요. 이거 오일을 만들고 또 anything else? 또 다른 것도 있어요?
이거
네.
어팅면 어두와?
매실처럼 생겼다 이건.
이거 이름은 초코바.
톡 뽑아.
몰라요.
He well known. 얘가 너보다 잘 알아.
응.
응. 또 뽑아. 아, 또 뽑아. 한번 이렇게 뽑고 또 뽑아서 또 뽑았나?
그리고
<laughs> 이거. 네, 그리고
할머니.
할머니 거. 예, 할머니.
이름은 할머니.
도르젠의 할머니 나무.
조금 크다.
커요. 예, 커요.
커요.
할머니 건데 커서 이거는 잘 익었어요. 지금 색깔을 보면은 노랗게 잘 익어서 이거는 진짜 먹으면
그래서
복숭아 먹는 것 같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더 훔쳐가!
그리고
더 훔쳐가!
이거 참 맛있어요. But quickly finish. Quickly, good quickly finish. But smell very much rowan.
Mellow, quickly mellow.
Quickly mellow.
이거는 좀 초기에 자라나는 건데 지금 없는데 제일 맛있는 살구 종류라고 합니다. So what's the taste like?
Sweet and sweet.
<laughs> 달고 달댑니다. 네, sweet and sweet. 네, 달고 달대는데
조금 taste is different.
못 먹어봐서 좀 아쉬워서 내가 설명을 못하겠지만 지금 먹어본 걸로도 굉장히 단맛이 나는데 아마 굉장히 달콤한 그런 과즙이 많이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라다크 살구는 당도가 높은 걸로 유명을 해요. 굉장히 유명해요. 당도가 높은 걸로. 그래서 당도가 높기 때문에 잼을 만들 때도 얘네는 설탕을 많이 안 넣어요. 안 넣어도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예. 그래서 휘휘 저었다가 유리병에다 이렇게 넣어서 유리병을 다시 한번 끓이면 천연 방부제가 돼서 그걸로 잼을 그대로 만든다고 합니다. 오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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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laughs> more, more.
더 슈킹해야 돼.
응.
네, 지금 카메라를 들고 계신 분이 저쪽을 가리키면서 이걸 좀 더 따달라, 노란 걸.
아, 그러나.
이거 맛있거든. 하나 드실래? 네.
맛있다.
아빌레? This one 아빌레? 어. <laughs> 도제야, 아빌레 살아 계셔?
살아?
돌아가셨어.
돌아가셨어? 돌아가셨으니까 먹어도 되겠네? 오질레. 살구 봐라, 살구.
할머니.
파리. 천연 생살구. 완전 유명한 복숭아 맛이다. 나 살구 솔직히 한국에서 안 먹어봤거든. 근데 복숭아 맛이네. 맛있네. 이 정도만 훔쳐가죠? 더 가져가요?
가져가야 되는데.
더 가져. <laughs>
이거 집 만드는 거예요?
아, 예, 그리고 밑에 깎아놓은 나무는 포플러 나무인데 보통 이 라다크 집을 만들 때 기둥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포플러 나무의 잔가지는 천장을 만들 때 엮어서 천장을 이렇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지금 도르제 sister 누나가 집을 지어야 되는데 그 집에 갖다 주기 위해서 이렇게 아버지가 다 준비를 해놓으셨습니다. 한번 이렇게 싹 보여주시겠어요?
Du spaß yang azushi.
야.
Nan you know.
카메라로 저희를 찍어주고 계시다가 살구 이 정도면 되지 않겠냐고 했더니 안 된다면서 더 따셔야 된다면서 지금 <laughs> 급하게 살구를 따기 시작을 하시는 이 작가.
욕심을 부리는. 이게 맛있는 거야.
네, 이게 맛있는 거죠.
이게 따놓으면 익어. 며칠 뒤면 익어서 먹을 수 있어. 너무 아깝다.
아깝긴 이 사람들 갖다 팔 건데 아깝긴 뭐가 아까워. <laughs> 참말로.
덜 자라서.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이거 한번 먹어봐요. 이거 빨갛게 되잖아. 이거 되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안 익어도 이렇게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이거.
익으면 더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건 약간 사과 맛도 나는 것 같아. 그지 않아?
지금은 파래도 따놓으면 좀 있으면 노랗게 익어요. 그래서 맛있어요. 맛있어요. 크게 자라면서 솎아주면은
안 짜셔도 돼. 진짜. 장난 안 짜.
이렇게 많이 있는 거를 솎아주면은.
얘 다람쥐야. <laughs> 다람쥐야. 야, 사과도 그래 빨갛게 익은 게 있다?
This one very big after.
어.
No, it's very small. Maybe like this size.
아, 진짜?
진짜.
크다. 아, 그럼 이거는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거는 August, September, October, November, October. Good.
한국말로 해. <laughs> 10월.
10월, 10월에 먹어요.
예. 먹어요.
참 맛있어요.
아, 10월에 따서 먹어요.
그리고 이거 사과. 이거 사과 이름은 몽골.
몽골?
몽골. 몽골, 몽골. 이거 카라쿠슈.
카라피슈.
카라쿠슈 means 달다, 달다 사과.
달아?
달다.
Sweet. 이게 조금 더 단 카라피슈라는 사과.
이거 walnut. No, 지금 no good.
아, 이게 walnut이야? 이게 호두라고? 아, 호두가 이렇게 생겼구나.
지.
아, 호두를 이렇게 생긴 걸 처음 보네.
잠깐만.
그리고 이제
컬러.
손 조심해라.
지금 no good.
아, 호두가 이렇게 생겼구나.
호도.
Color is very nice. Mendy.
호도, 호도.
나 호두 이렇게 과일처럼 돼 있는 건 처음 봐.
응. 응.
Color.
이걸로 우리나라 매실 장아찌 만들듯이 이걸로 매실 장아찌를 만드는 거를 이 사람들한테 가르쳐 주고 가려고요.
네. 장아찌. 응. 네. 아.
예. 그러면 그걸로 새로운 또 상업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가지고 매실 장아찌 만드는 거 가르쳐 줄게요. 피클. 오케이?
왜 엄마들은 이런 농장만 오면은 광분하는 걸까요? <laughs> 정말 여자랑 농장 오지 마세요. 여자랑 호주에서 밴으로 여행하지 말고. 우리 이렇게 딱 티아로 와서 재밌게 도르제네 팜에서 살구랑 이런 걸 봤습니다. 좋네. 근데 너 어제 여기 싫다며.
시스템.
너 여기 싫다며 마을. You said you don't like here. <laughs> 원래 <laughs> 원래 지네 고향이나 지가 사는 데는 별로 모르는 거야.
싫어요.
좋은지를 몰라요. 근데 좋아요. 되게 좋아요. 앞에는 보면은 물도 쫙 흐르고 있어서 아침에 저 개울가에서 샤워도 하고 이렇게 세수도 하고 그랬고요. 밤에도 그 카메라 글로 돌리면 마이크가 안 들어가요. 저기 이 작가님 <laughs> 지금 <laughs> 마이크가 안 들어가. 그래서 다시 물도 이쪽에 있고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저기서 샤워를 하고 세수를 하고 막 이랬어요. 나 솔직히 얘기해서 호주에서 밴 여행 끝나고 나면은 정글의 법칙 같은 거 안 할 줄 알았어요. 정글의 법칙이라는 한국 TV 프로그램이 있는데 막 이런 데서 막 세수하고 이럴 줄 안 할 줄 알았는데 라닥을 오니까 더하면 더하지 덜하진 않아. 그래서 지금 정글의 법칙 더하기 인간의 조건 짓고 있는 지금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지금 라닥에서. 자, 그래서 일단 우리는 티아를 떠나서 오늘 we leave 티아. 네. 오늘 티아를 떠나서 where are you going? 자스카르.
오늘 가르길 상구에서 우리 잘 거예요.
까길 근처 잘 거예요. 네. 오늘 이제 우린 장스카르라는 쪽으로 떠나야 되는데 길이 너무 멀어서 중간에 까길 조금 넘어서 있는 작은 마을에서 또 하루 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서 자기로 하고 오늘 이제 여기서 장아찌 만들고 엄마 아빠 say goodbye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는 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오케이, 안녕.
안녕.
안녕. 이렇게 완성된 짜이를 함께 먹습니다. 결국은 장아찌를 만들고 있고요.